하이현서.
네? 어떤 거 먹을 거야? 현서야, 어떤 거 먹고 싶은데? 골라봐. 어떤 거 너가 손가락으로 집어줘야지. 엄마 아직 안 뽑았는데. 어떤 거 먹고 싶어, 여기서? 뭐 줄까? 돈가스도 먹는 거야. 포크로 해봐, 포크로. 술이 되리라 주의 인하여. 토끼네 집이 보여요. 비행기가 조심조심 땅으로 내려가요. 우와, 벌써 도착했네. 슝. 토끼야, 잘 지냈니?
하이현서.
지금 저는 버스 정류장인데요. 오늘 자폐계의 슈퍼스타 지니스펙트럼님 보러 갑니다. 아침을 못 먹어서 급하게 삼각김밥 샀어요.
그런데 제가 방심했어요. 이제 나는 괜찮다. 담담하게 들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맨 앞줄에 떡하니 앉아서 토크쇼 시작을 하기도 전에 울었어요. 제가 너무 힘들 때, 현실 부정을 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지니님의 영상을 봐왔고 지금 힘듦을 공감해주는 사람, 느린아이 엄마나 장애아 엄마를 만나서 속 이야기 한 게 처음이었어요.
찰칵 할까? 찰칵, 찰칵. 현서랑 엄마랑 찰칵, 브이.
계속 우리 가족 셋만 생각을 하면서 살았거든요. 그래서 감정이 확 확 이렇게 파도치듯이 올라오는데 한번 터지니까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. 저한테는 정말 뜻깊은 자리였습니다.
옳지, 우와. 글로 내려.
하이현서.
현서가 맥주를 다 엎질러서 화분에다 엎질러서 소주를 하나 사왔어요. 그리고 안주는 뻥튀기랑 오징어입니다.
오늘 술 마시고 운동을 진짜 연락해야 될 것 같아요. 살이 조금 쪄서 2kg 정도 빼고 싶은데. 네. 짠! 없으니까. 짠! 원래 술 친구가 있었는데 연락이 끊겼어요. 현서 느린 거 알고부터 연락을 제가 피하기 시작했거든요. 그리고 자폐인 걸 아직도 몰라요.